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비치는 모습 세 가지를 구분해서 이야기합니다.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이성에 살포시 내려올 때, 육화된 말씀이 우리의 언어로 표현될 때 그것을 진리라고 부릅니다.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의지를 지그시 자극할 때 그 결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선한 행동이 나오게 됩니다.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감정, 감각과 그 감성에 비칠 때, 강렬하게 비치는 것이죠. 강렬하게 비칠 때 그 결과를 우리가 기쁨이라 부르기도 하고 즐거움이라 부를 수 있습니다. 어버이날이 되면 특별히 어머니에 대한 참 애틋한 갈망이 떠오르지요. 집을 떠나, 떠나온 나그네가 마음에 품은 그 본향을 향한 그 지독한 그리움 같은 것입니다. 그것을 노스텔지아, 진한 향수라고 부르기도 하고 애틋한 갈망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천국을 가리키는 화살표 역할을 합니다. 이 우리 안에는 참으로 참을 수 없는 내적 갈망이 존재합니다. 물론 그 갈망의 대상은 천국과 그 천국을 만드신 하나님이시고 주님이십니다. 내게 주는 어떤 만족감보다도 더욱더 그 갈망 그 자체를 갈망하게 만드는 이 세상에서는 결코 채워지지 않는 갈망이라고 부릅니다. 이 갈망이라는 것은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위로받을 수 없는 영혼의 충격으로 오는 특별한 경험입니다. 우리의 영혼을 깊숙이 찌르는 하나님의 침범입니다. 나의 영혼을 꿰뚫고 지나가는 그 날카로운 통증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. 하나님의 그 개별적인, 각자의 개별적인 섭리를 말미암아 우리는 동일하신 하나님을 각기 다른 모습으로 경험하게 됩니다. 각기 다른 은혜의 표현들이 있습니다. 나만의 하나님, 그들이 모여서 그 거대한 하나님의 간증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. 우리의 거룩한 이 상상력을 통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진술해준 이 천국의 모습은 참으로 가슴 벅차고 짜릿한 기쁨의 도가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고린도서 일 장 육 절에 볼까요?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고한 자니라. 성령 안에서 느끼는 그 사랑은 인간의 동정심의 표현이 아니에요. 이것은 성령님의 초자연적인 영향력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짓이 없는 사랑입니다. 구 절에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. 기도하고 간구한답니다. 이 기도라는 것은 감사, 그리고 모든 우리의 마음속에 서원을 포함하는 광범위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것을 기도라고 합니다. 구함이 나옵니다. 구하노니, 이 구함이라는 것은 성령님께서 밝히 비춰주시는 각자에게 주시는 지혜입니다.